안녕하세요, 임용환입니다. 조선국왕 이야기 태종편입니다. 어, 태종은 말을 정말 잘해요. 말로는 누구한테도 안 진다. 이게 태종의 신조입니다. 뭐 본인이 직접 그렇게 말한 적은 없지만 말을 잘한다는 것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뭐 개그를 잘한다는 것도 이제 말을 잘하는 건데, 이게 말이라는 게 어떤 생각의 논리적인 표현이기도 하고, 또는 이제 태종 같은 경우는 어쨌든 왕이고 리더니까 리더십의 행동이죠. 그러니까 행동이 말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태종이 말을 잘한다, 말로는 안 진다라는 건 이제 후자를 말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신하들과의 어떤 법적인 논쟁, 정치적인 논쟁, 뭐 하여간 등등등, 뭐 사실 정치가 말로 하는 거지 뭐 왕하고 신하가 주먹질하는 것도 아니고, 결국 이 모든 것의 싸움에서 자기의 의지와 리더십과 생각을 관철시켜가는 능력이 탁월하고 사람들을 관리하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건데, 그것이 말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태종의 리더십 실전 연습을 <laughs> 통해서 몇 가지 소재를 잡아왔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일화는 천사백사 년 태종 사 년의 일화입니다. 세종 이미지 때문에 태종도 약간 좀 이렇게 순화된 감이 있는데, 태종은 사실 노는 것도 되게 좋아했어요. 그 전에 양녕대군 말씀드렸는데 양녕대군이 좀 노는 거 좋아한다. 근데 양녕대군 솔직히 누굴 닮았겠어요? 자식이 누굴 닮겠습니까? 그러면 양녕하고 충녕대군 보면 되게 서로 완전 반대 같죠? 근데 자식이 누굴 닮았겠어요? 결국 둘 다 아버지 닮았습니다. 물론 어머니 쪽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양녕의 모습과 세종의 모습은 아버지한테 다 있습니다. 음, 다만 다 좀 세게 나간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모습 중에 양녕은 이쪽으로 더 나가고 세종은 이쪽으로 더 나갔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양녕이 아버지를 더 닮은 것 같아요. <laughs> 어, 은근히 노는 거 좋아해요. 여색도 밝히고. 세종도 사실 여성 문제는 장난이 아니었지만 양녕대군하고 차이는 이제 세종은 선을 안 넘는 거죠. 근데 이제 양녕은 이제 선을 넘는 거지. 충녕대군이 술 마시고 노는 거 별로 안 좋아한 것 같지만 설사 마셨다고 해도 충녕대군은 궁궐 안에서 마셨잖아요. 양녕대군은 나가서 마시잖아요. 이게 선을 담을 넘는다니까. 아, 진짜 그러네. 양녕대군은 담을 넘었고 세종은 담을 안 넘었다. 이게 차이입니다. 태종은 어땠냐? 음, 담을 넘죠. 담을 넘는데 양녕처럼 야반에 넘는 게 아니라 공식적으로 넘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천사백사 년 태종 사 년 이월에 태종이 황해도 해주에서 강무를 했습니다. 강무라는 건 조선시대 이제 기동훈련인데, 옛날에는 이 기동훈련을 사냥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군대를 풀어서 몰고 잡고 하는 거죠. 이런 말씀을 드리면 이놈들이 훈련을 안 하고 훈련을 핑계대고 놀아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 강무는 진짜 기동훈련이에요. 가장 실전에 가까운 훈련을 하기 위해서 사냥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이월에, 음력 이월이죠. 음력 이월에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이제 기간을 잡고 합니다. 아, 다만 군대가 놀진 않지만 왕과 대신은 이때 좀 놉니다. 기회니까. 특히 왕이 이제 이때 어떻게 보면 좀 봐줘야지. 뭐 왕도 그 극한 직업이라니까. 그래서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이때 이제 바깥 나리, 나들이도 하고 이제 사냥도 하죠. 또 가면서 하고 오면서 하고 뭐 훈련 때 하고. 어, 그 낮에 사냥하면 밤엔 뭐 하겠어요? 먹고 마시고 뭐, 뭐, 뭐 등등이죠. 그다음 아무튼 이렇게 강무를 하게 되면 지방에는 적잖은 재정적 부담이 됩니다. 왕만 오는 게 아니잖아요. 군대도 오고 조정의 대신이나 대간 또 주요 관서의 관원이 전부는 아니고 일부가 이제 따라옵니다. 어, 이 태종 사 년의 사냥 때 조선시대 사관제도를 상징하는 유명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태종이 말을 타고 노루를 쫓다가 이제 말이 넘어져요. 어, 그래서 낙마를 하는데, 아, 그래도 이 역시 태조 이성계의 아들답게 낙마를 해도 하나도 안 다치고 덤블링을 하셨는지 하여간 다치진 않았어요. 벌떡 일어나더니 신하들이 우르르 달려가니까 이렇게 말하죠. 야, 사관이 모르게 해라. 아, 모를 리가 있나. 짓궂은 사관은 이 이야기까지 그대로 실록에 적어놨습니다. 이게 천사백사 년 이월 팔일의 <laughs> 사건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드리려는 건 이 얘기가 아니고 이틀 후에 태종이 아주 언짢은 소식을 듣습니다. 예, 강무를 하니까 여기로 이제 매일 이제 물자가 와야 될 거예요. 하다못해 뭐 식료품이라도 매일 와야 될 거 아닙니까? 또 냉장고 없던 시절이니까. 근데 옛날에는 이게 소와 말로 운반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조선이 이게 참 평화로운 나라라서 군대에 이게 보급을 이 정도 대군이 출동하는 걸 지탱해 줄 만한 병참이나 수송부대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거예요. 원래 이게 실전형 군대를 판정하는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병참 능력이에요. 사람들이 이제 모르고 이제 퍼레이드 할 때 막 총 든다, 탱크 지나간다 이런 것만 좋아하는데, 정말 실전형 군대는 이 병참 능력을 갖췄느냐 안 갖췄느냐가 그 나라 군대의 진짜 규모와 전투 능력, 전쟁 능력을 상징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 조선이 이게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방관들이 이제 민간에서 말하고 소를 징발해서 날랐어요. 이 이야기를 태종이 들은 겁니다. 들은 건지 모른 척 하다가 뭐 이날 한 건지 모르지만 화를 냈대요. 야, 이거를 군대하고 국가, 즉 여기에서 이걸 해결을 해야지 민간인 말하고 소를 끌어다가 운송한다는 게 말이 되냐 이게. 뭐 그러니까 뭐 여기 기록은 없는데 관료가 뭐라고 대답했겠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하는데 이거 민간을 동원 안 하면 이거 뭐 전하 굶으셔야 됩니다. 뭐 이렇게까지 말 안 했겠지. 뭐 그런 뜻으로 얘기를 했겠지. 그랬더니 태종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는 나를 욕먹이는 행위다. 이렇게 민간의 소와 말을 징발하면 누구를 욕하겠냐? 나를 욕할 거 아니야. 나 다시 나놔. 안 와. 아, 안 오느냐? 다음 해 태종 오 년 이월에 어김없이 강무를 합니다. 그럼 이제 누가 또 그래야죠. 안 한다고 하셨잖아요. 작년 기록을 잘 뒤져보세요. 태종이 안 온다고 했지 안 한다고는 안 했습니다. 그래서 태종은 이 말을 지킵니다. 황해도 해주는 안 가고 어, 경기도 양주로 갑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전후에 사, 서울 근교 강무만 한 게 아니에요. 이달에 이월에는 서울 근교로 사냥도 여러 번 갑니다. 이때도 약속을 철석같이 지켜서 해주는 가지 않고 해주 대신 행주, 경기도 광주 이러고 갑니다. 광주에서도 말 타고 활 쏘다가 낙마를 하셨는데 이분이 조금 말은 조금 자신이 없으셨나 봐. 그래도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말 타는 건 좀 덜 배웠는데 낙마는 제대로 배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또 안 다쳤다고. 어, 그런데 이제 사관이 알지 못하게 하라라는 말은 안 한 건지 이번 사관은 기록을 안 한 건지 모르겠는데 과연 그 얘기는 없어요. 어, 아무튼 광주에 간 김에 음, 왕자의 난 때 죽인 세자 이방석의 무덤이 광주에 있었거든요. 무덤도 찾아가서, 아 찾아간 건 아니고 무덤 관리하는 종을 불러가지고 뭐 쌀과 콩도 한 열 가마씩이나 주고 격려했겠죠. 위로도 하고. 아 그리고 이때는 이제 이방석도 복권을 시켜줬습니다. 세자가 아니라 군으로. 그러니까 뭐 잘 관리해라 이렇게 기분도 내고 인덕도 베풀고 이러고 가셨어요. 아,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고 한들 이거 개 이거 너무하잖아. <laughs> 이럴 때 가만히 있으면 조선의 관료가 아니죠. 특히 조선의 대간, 이럴 때 절대 가만히 안 있습니다. 그래서 상소를 올립니다. 내용은 남아있지 않고 이제 사냥을 중지하라는 상소였다고 해요. 그 상소에 해주에서 한 말을 적었는지 안 적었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기록이 없으니까. 근데 사실 뭐 사람 다 알 거 아니에요. 작년에 뭐 전화가 안 오신다고 그랬는데 뭐 근데 아무튼 리더는 일구이언하면 안 되죠. 일구이언을 하는 건 신의의 문제가 아니고요. 리더가 일구이언을 하면 그때부터 부하들이 말을 안 들어요. 안 듣는다기보다 눈치를 봐요. 이게 진짜일까 가짜일까. 시간 끌죠. 그러다 보면 일이 늦게 진행이 되고 늦게 진행되다 보면은 시간 내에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리더가 이게 자기는 뭐 말빨 세다고 이 말했다 저 말했다 그러면 결국 자기를 말아먹습니다. 뭐 일이 돌아가질 않아요.
따라서 태종에게 이 상소는 좀 난감한 문제였죠. 뭔가 답을 해, 문제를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게 또 말이 막 한 명이 상소했더니 또 빗발치듯이 오면 결국 누군가 그런다고 전하 작년에 하신 말 뭐 이런 말 나온다고요. 자, 그러면 태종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했을까? 그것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절대, <laughs> 절대 제가 끊기 신공 아니에요. 다른 뜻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어, 제가 녹화는 이번엔 다 합니다. 근데 저도 편집 두 번에 나눠서 하려면 더 힘들어요. 뭐 여러분 제 조회수 보면 아시겠지만 이거 조회수 더 나온다고 뭐 수입이 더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고민해볼 실습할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어, 물론 요즘 실록이 인터넷에 다 떠 있으니까 여러분이 뭐 찾아보시면 답이야 금방 아시겠지만, 어, 이게 무슨 시험도 아니고 뭐 맞춘다고 뭐 저기 여러분 삶에 뭐 달라지는 것도 없고, 그렇지만 이 답을 보고 고민을 한번 하는 게 여러분의 리더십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게 정말 다르거든요. 수학은요, 한 시간에 힌트 보고 답 보고 백 문제 풀어봤자 하나도 안 늘어요. 한 문제를 풀어도 다 못 풀어도 본인이 풀어보려고 한 시간 동안 노력하는 게 천 배, 만 배 실력이 늡니다. 좋은 기회잖아요. 여러분이 한번 <laughs> 고민해 보시고 <laughs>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건 컨닝하지 마시고 댓글로도 한번 달아보시고, 그러면 제가 내일, 내일 아니면 한 이틀 후에 아니면 조회수 일만 넘기면, 일만 넘기려다간 아마 여러분 복장 터질 것 같으니까 제가 그냥 빠른 시간 내에 빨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